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배드워즈라는 게임인데요. 이제 우리 한서_TV에
네.
한서_TV 멤버가 한 명이 더 느셨습니다. 누구시죠?
선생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은 빨리 이거를 캐야 되는 문제입니다.
호유님?
에?
누구시죠?
왜요?
님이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왜 체력바가 150인가요?
아, 이거 이번 업데이트로 일반 체력이 150으로 늘어났어요.
오, 대박.
대박이 아니라, 왜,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로 최대 체력이 200이에요.
음,
와우.
음.
근데 호유님, 네.
선생님, 선생님 왜 베이커를 쓰고 오셨어요? 그냥 플레이어를 쓰지?
그냥 해버렸어요.
스피드 파이,
호유님 대충 진행 방법은 아시죠?
유지금. 유지금을 사고요.
호유님.
아, 안다고요.
네. 자, 침대부터 제 역할을 다 해주겠습니다. 침대를 먼저 방어를, 아이고, 잘못 설치했다.
그냥 죽네. 어?
야,
안 돼, 잠깐만, 죽었다. 아, 아니, 이런?
왜 죽으셨는진 모르겠지만
판사님, 집에 누구 와요.
뭐야 저분.
조심하세요.
오호, 에헤, 에헤, 어디, 뭐야, 어디 갔어? 에헤, 오호, 어딨어? 에헤, 에헤, 오호.
어디 팀인 거야? 아, 아, 귀 좀
음.
이거 뭐예요?
뚫어요. 귀 좀, 오! 죽을 뻔했어. 귀 뚫다가.
철이 좀 많아졌네요. 철 먹고.
에메랄드 맛있어요.
아, 이걸 사야지 이게 열려?
얍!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150 얼마인데?
야, 이거 써버렸고요.
뭐야, 레벨업을 했는데 레벨업 하면 좋은 점은 뭘까요?
아, 그거 레벨업 하면 mastery를 올릴 수 있는데요.
네.
그러면 여기에, 이번에 한서님 여기 와보세요. 여기 이거 있잖아요.
네.
여기에서 이제 그 mastery 레벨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Mastery 레벨?
근데 로벅스를 어떻게 얻는다고요?
아, 그거는 나중에 제가,
Mastery 레벨을 어떻게?
저 현금으로 안 되나요?
아니, 그 level up 할 때마다 얻을 수 있어요.
나 철검을 못 사요, 지금.
근데 그거 현금으로 하면 안 돼요.
나 철검을 못 사.
오케이, 올리고. 아, 그거 여기에서 얻을 수 있어요. 이 강화하면은 돌검도 주고,
아, 이게 바뀌었네?
mastery도 주고 그럴 수 있어요.
와, 바뀌었다.
오케이, level up.
깡깡.
오케이. 일단 레벨은 다 이거에다가 찍어야 돼.
오.
오케이, 저 최대 체력 170이에요.
한 번 더 못하네. Close, close.
제일 좋은 건 당연히 갑옷이, 갑옷이에요.
갑바 업그레이드.
갑바 업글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그 뭐지? 그 HP가 늘어나요.
아, 누구야?
슬라임 이거
누구지? 이거 누구예요? 누가 쳐들어왔어요?
우리 집에 누구 왔어요?
집에 누구 왔어요?
괜찮아요.
선생님이 죽여봐요.
집에 누가 왔어요? 근데 침대는 안 부시고 있어요, 이 사람.
괜찮아요.
도현님 오세요.
누군진 몰라도 어디로 가고 있어요.
괜찮아요.
야, 일로와, 이 녀석아. 거기서!
아, 그냥 갔어. 가셨어요, 가셨어.
에헤.
어,
안 갔어요, 아직.
녹아버렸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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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와, 이블린 키트, 이블린 키트, 이블린 키트, 이블린.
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죽였다. 와, 나이스 철 이만큼.
오케이. 후. 후.
나이스 철갑.
잡으셨고요. 뭐야, 철검 왜 열렸지? 이유는 모르겠다.
아, 그거, 검 업그레이드해서 그럴걸요?
그럼, 이제 다음에 다이아검 할 수 있다.
오케이, 저도 업그레이드.
이제 얘 좀 모아서
오케이, mastery 레벨 많이 얻었다. 빨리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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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 돼.
갑바를 사.
나 하나 모자라.
나나나나나.
노랑 팀에서 우리한테 오려고 하네?
오, 이거를 해서 뭐야 이거. 와, 레벨업 했다. 가자.
노랑 팀이 저희 쪽으로 오려고 해요. 주의해주세요.
냉. 노랑팀 견제해야겠군.
난 견제를 안 하도록 하겠다.
뭐야 이거. 놓고 도망쳐.
아, 못 죽였어.
도망쳐, 도망, 도망. 으쌰.
아니, 오늘따라 그게 왜 이렇게 안 되지?
150이
오, 누구야? 깍.
아,
뭔가 없지.
왠지는 모르겠지만 죽었다.
오케이. 최대 체력. 최대 체력 저 200이에요.
잘하셨어요. 에메랄드 4개가 필요하네.
누구든 나와.
어떻게 하지?
에메랄드 뭐 먹으시려고요, 베이커로?
솔직히
베이커로 뭐 먹고 싶으셔?
저요?
네.
스피드 파이.
베이커로 뭘?
근데 솔직히 베이컨은 나는 스피드 파이.
아, 스피드 파이요? 어? 한서님 들어옵니다.
네, 주의할게요. 뭐야, 이 쪼꼬미는? 어딨어? 안 보여. 야, 잡을게요, 여러분. 여기 있네요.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잡았다.
네, 한서님 잡으셨어요? 저도 잡았어요.
하하, 잘하셨습니다. 우리 새로운 팀원이 말이 없네요.
이렇게,
그쵸, 여러분?
아니, 왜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
왜,
호야님, 왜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
왜야? 아,
오.
말 좀 하세요.
<coughs> 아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네,
어? <coughs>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 이 사람 또 왔어. 저거 잡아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헤이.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이건 뭐지? 축소물약. 축소물약 먹을까요?
한서님, 오고 있어요.
네. 이 사람 뭐야?
아니, 한서님 깼잖아요, 침대.
근데, 아, 망했네.
한서님, 저 죽는데요?
죽었어요?
네, 죽었는데요, 저.
Oh no.
뺀.
한서님, 그러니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우. 아.
침대 방어를 잘 해놔야 된다니까요.
아, 뭐야, 이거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다른 팀이었어. 근데 너무 세. 도망칠 수도 없. 아.
호야님, 죽으세요, 그냥.
뭐야, 나 호연님한테 죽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기에서 활 쏜 거예요.
아하.
호야님?
아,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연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하기. 뭐, 어떡해.
호연님 안 돼요. 저, 두 명이 죽었어요.
오케이.
저희 둘이서 감전해야 돼요, 그러면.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그럼.
왠지 죽으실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안 죽어.
아우.
어,
오래 걸리네요. 오래 걸리네요.
음, 네.
그쵸? 호연님. 아, 오래 걸리네요.
후.
아,
호연님, 그냥 끝내죠?
아, 잠깐만.
호연님, 그러면 저희 둘끼리 합니다.
아, 기다려보세요.
아하.
오, 이걸 이긴다고?
오, 뭐야?
오, 이걸 이기네?
말했잖아요. 이길 수 있겠다고.
그런데 저기 세 명인데 이길 수 있겠어요?
예, 그거요, 진짜.
근데 저희한테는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왜요, 왜요?
네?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럽니다.
기다려봐요.
그러면 저희 둘끼리 하고 있겠습니다, 호연님.
아이, 잠깐만 기다려. 이거요.
저희에겐 시간이 있습니다.
아, 호연님?
왜요?
저희는 유튜브 영상 촬영 시간이 있어요. 그만하시죠. 호연님?
예?
안 돼요.
어,
자야 될 시간입니다.
그만합시다.
한 번만. 뭐, 이거.
호연님, 그냥 끝.
이제 끝났네.
자, 다시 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 판으로 만나 뵙죠.
자, 다음 판 가보도록 할게요.
음.
호연님, 호연님 어차피 그런 짓 안 하셨어도 됐잖아요. 굳이 왜 그러신 거예요?
이길 수 있었는데, 재촉해갖고요. 졌네요.
저 그러면은 저, 그러면 저 나중에는 호연님의,
나 키트 빼고 올까?
농부 좋은데, 농부.
농부 지금 그거 아닌데?
근데 어제는 호연님 어떻게 농부.
아니, 그거는 어제는 그 업데이트 전날이어서 그런 거였고요.
어쨌든 간에. 아하.
업데이트 해놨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먹도록 하죠.
우리 3명이네.
침대 방어를 좀 잘 해놔야 돼요.
나이스.
옴뇸뇸.
어떠셨어요?
다이아.
일단 이걸 좀 먹어주고. 뭐야, 럭키블럭이다. 뭐가 나올까?
안 돼.
미니 쉴드. 작은 쉴드래요. 쿨 타임 있나?
풀타임 없네.
옴뇸뇸. 옴뇸뇸.
이지 키트여가지고 아주 쉽지.
뭐야? 언제까지 먹, 아. 예.
음.
진짜 미니 쉴드인가 본데요.
와, 이번 판 이겼다.
업글 어딨어?
왜요? 레벨 나왔어요?
아직,
아니요? 헤드런처 나왔어요.
그러면 좋긴 좋네요. 아, 우리 팀 한 명 나갔어요.
아, 살려줘. 살려줘.
저희 팀에 돌진하는데요?
미스터리 포인트가 없네.
살려주세요.
뭐야, 이분? 아니죠?
그리고, 어, 아니다.
깜짝이야. 1 미스터리 포인트 올랐다. 됐어. 이제 철검을 제가 감쌀게요.
감싸세요, 좀 누가. 아니, 왜 아니,
제가 감쌀게요.
아무도 안 감싸니까 제가 감싸죠.
제가 감쌀게요. 제가 이제 할게요.
네.
와, 잠깐만.
침대는 아주 소중합니다.
우리가 자야 돼요.
아, 죽었다. 아, 진짜. 진짜.
네?
황금낫 있다.
호연님,
황금맛이 벌써요?
어,
제가 방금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우리 채널에선 욕 같은 거는 안 됩니다.
위험한데?
욕, 안 했네.
아.
아니, 씨.
나이스. 뺏어 먹었다. 나이스. 아니, 일부러 뭐. 호연님, 호연님 오세요. 호연님 오세요.
나 앞에 먹잇감이 걸려.
뭐야, 여기 왜 뚫려있지?
오씨, 레블.
호연님 오세요.
욕하지 마세요, 호연님.
이거 안 했네.
방금
아니, 왜 이렇게 의심을 하세요?
아니, 제가 들었어요. 죄송하지만.
뭐라고 했네.
저는 못 들었는데 죄송하지만.
C라고도 말하지 마세요. 안 좋은 말이에요.
핑크, 짱구.
자, 일단 이런 거를 사서 이것도 하나 사고
아, 먹고.
다이아를 먹으러 갔다 올게요.
이번 판 졌어요.
졌어요?
네, 졌어요.
아까는 이겼다며요.
졌다니까.
근데 이번에는 진 거죠.
아까 전 판에 이길 수 있었는데,
바나나다.
예, 맞다.
응, 먹으세요.
바나나 갖다 어디다 쓰지?
원, 자,
바나나, 바나나. 여기다 설치.
로프 나왔다. 로프를 어디로 연결하지?
이거 부셔. 회복의 사과. 옴뇸, 옴뇸뇸? 왜 못 먹지? 안 먹겠냐?
어디 있는지 봤어.
얍. 몇 개 먹었는지 확인이 안 돼요.
어디 있는지.
브릿지 할게요.
아, 진짜 그런 거는 왜 하시... 휴드럭 불이다.
근데 구독자 몇 명이에요?
근데 휴드럭 꼴까닥.
구독자 몇 명이냐고요?
저요? 구독자요? 오, 몇 명이었더라? 기억이 안 나요.
예?
기억이가 안 나요.
휴드로 구독.
깡깡깡. 깡깡깡깡. 오케이. 땅, 땅, 땅. 아, 포인트가 없네.
또 이걸,
누가 와요?
아니요, 누가 저한테 활 쐈어요.
와!
저거 에반데.
방금 뭐지? 나 뭐에 맞아서 죽었어요. 오!
아, 그거 cosmic 활이에요.
아이,
우와, 저서
와! 또 온다!
이거 제가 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먹어야죠.
제가 캤는데.
어우.
제가 캤는데.
제가 캤는데. 아이, 참.
땅, 땅,
저거 꼭 먹어야 돼.
땅. 아이고. 똥, 땅, 땅. 똥,
나이스.
아,
됐어. 아, 1 남았네요. 아! 뭐 맞았어. 근데 엄청 아파요. 이걸 엄청 많이 사가지고 나는 저 에메랄드 2개 있으세요? 혹시? 여러분,
네?
에메랄드 2개만 주세요.
에메랄드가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죠?
아, 그럼 내가 먹으러 갔다 와야겠구나.
근데 지금 저기 치열하거든요?
치열할 때 뒤에서 쏙 빼먹으면은 꿀맛이겠죠?
아니요? 그러다가 죽으세요.
괜찮아, 전 어차피 있는 것도 별로 없는데. 럭불이다. 럭불이나 까서 가야지. 바나나. 먹을 거.
이제 이거를 마스터를 올려야 돼.
점 못 구하는.
지금이야 7월 때 이거 4, 3, 2, 1, 땡, 오케이.
아니, 또 그러잖아.
됐어, 먹고 도망쳐.
땅, 땅, 뚱, 땅,
야, 미스터리 포인트 또 받았다. 오. 얍.
땅, 땅, 뚱, 땅.
바나나 났으니까 조심하셔요. 여기 있다. 이거 사고, 갑옷 사고, 화살 사고, 60개 필요하네요.
회원님 왜 죽으셨어요?
손님 죽으셨어요?
회원님 방금 죽으셨다고 떴는데.
이거 하고, 저 갔다 올게요.
네.
아닌데? 체력, 어, 225까지 되는데?
225요?
예.
230 아니고요?
음,
225요? 나 지금 270까지 올랐는데.
225 아니에요. 200이에요. 네. 어, 뚜리다.
뚫이요?
뚜리 타실래요? 네, 뚜리요.
왔다가!
뚜리.
도망쳐.
아, 뚜리.
얍, 얍,
저는 뚜리 조련사가 될 거예요.
얍, 얍, 얍,
얍, 얍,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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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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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이거야.
뽁. 와!
이거 떨어진 사람이 없다.
까비.
나이스. 떨어졌을 때를 대비해서 풍선이 있어요.
아, 나도 풍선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에메랄드 저
뚜리야, 한번 가보자.
에메랄드 2개만 주세요.
어, 여기에 풍선 있어요.
그래요? 저 그거 먹어도 돼요?
어? 어.
저 풍선 주세요.
이렇게.
제가 먹었는데요.
아, 그래요?
저희 뚜리에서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저 에메랄드 좀 먹을게요.
뚜리는,
에메랄드 치열할 때 먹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케이, 3개.
뚜리가 있으면 아무 걱정이
저기 좀 치열하겠다. 좀 뒤에서 안 보이게 해서 갔다 올게요.
에에에에. 뚜리야, 미안하지만 난 작아져야겠다.
이거 뭐 어떻게 부셔? 오! 부셨다. 우악!
이거 축소,
도망쳐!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이상한 버그가 걸렸어요.
저기 엄청 귀한 럭불이 있는데 지금 뒤에서 누가 저거 어떻게 먹냐? 저거 여러분, 저것 좀 먹고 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나 왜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먹었어.
뭐야 저분. 아, 저분 먹으셨네 저거.
아,
아,
에이, 망했다. 으악! 막 뭐가 막, 어후, 무서워. 혹시 모르니까 이걸 산 다음에 갔다 옵시다.
와, 강성검 나왔어.
갔다 올게요. 노란색 침대 부시러. 덧이다.
와, 저거
덧 던질 수 있나 이거? 그냥 블록에 설치하는 건가 보네요. 비어있진 않았는데 비면은 좀 가야겠다.
뚜리야, 우리는 함께라면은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아, 이게 없네. 어쩌지?
뭐
죽으셨어요? 아, 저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가기 전에 화살 좀 사옵시다, 여러분. 껴줘도 안 죽겠죠? 안 죽네. 화살 좀 사갈게요.
아니, 왜 내가 원하는 건 안 나오는 거냐고.
자, 화살 좀 샀어요. 다시 갑시다. 어구, 방금 무슨 소리지?
못했어요.
와, 휴력이 저기 떨어졌네?
휴즈럭 불이 어디에 떨어졌다고? 요?
응?
가자. 어차피 이건 필요 없으니까 그냥 저기 있다.
나이스.
에이, 너무 500.
아유, 거리가 짧네.
냠냠냠, 맛있당.
지금 비었다. 갑시다, 여러분.
<gasps> 황금낫 나왔다.
저 노란색 침대 보셨어요?
음.
뽀. 여러분, 안녕. 저 노란색 침대 부시고 도망쳤어요. 잘했죠?
네.
어, 뚜리야. 뚜리야, 조심해.
뚜리는 대체 뭐예요? 저분 누구야? 우리 팀인가?
내 귀여운 뚜리를 죽이려고 해요.
투리. 뽀.
제 귀여운 뚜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 하늘에 있던 뭔가를
아, 이겼다, 이거. 이거 이겼다.
이거 설치해놔야 되겠다. 나 집에 어떻게 가지 이거?
와, 이겼다, 이거.
큰일 났네.
레블이시네? 어.
Oh no.
어,
뚜리야, 미안해.
이렇게 가야겠다. 어쩔 수 없었어요.
텔프를 그렇게 사용한다고요?
뭐야 이거.
와,
어우 진짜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와, 저만 에메랄드가 수급이 너무 안 됐어요.
오. 커다란 돌. 여기다 설치. 와. 뭐야 이 돌멩이 이거. 와. 아, 이거 터지는 거였어? 헐. 몰랐네요.
선생님, 저 빨라졌어요, 갑자기.
Why?
저 발걸음 좀 봐봐요. 오!
뭐야, 왜 갑자기 빨라지셨지?
발재주가.
저 이것 좀 설치할게요. 어우. 버그. 이건 인챈트구나.
이것이 버그?
갑옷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아싸, 뿌리다.
또 하고요.
이거 혹시 팀한테도 적용이 되나?
마지막 것도 하고요. 마지막. 빵 max level 찍고
말이 없으세요.
이것도 찍고. 아, 없네. 부족하네. 이거를 설치해 놓읍시다, 여러분. 저희 집 오는 길은 이 두 길이거든요.
뭐 혹시 되나?
근데 왼쪽 뭐야 이 유령은 이거.
아, 그거 걔 좋은 예요. 걔 좋은 예.
더 설치해놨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오, 오, 이거 죽을 뻔했네. 안 돼, 저기에서 하필.
이 뭐냐 얘는. 대포다. 대포를 여기 위에다가 설치해놔야겠어.
노랑손 어떻게
대포 그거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노랑손 오면
대포.
아, 이거 너무 아깝다.
대포 조정. 이렇게 하고 됐다. 자기 발사. 오. 아, 뭐야. 대포는 자신을 발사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했잖아요. 쓰레기라고.
진짜 별로네.
오, 저 껴서 죽었어요.
발사, 발사. 야.
아니, 이거 왜 끼냐고.
근데 별로 날려주지도 않니요.
뚜리야. 뚜리야.
뚜리요? 갑자기 왜 제 뚜리를 부르시죠?
그냥 심심해서 불러봤어요. 어? 뭐지?
어?
이겼다.
그
야, 이겼다.
안 돼, 한 것도 없는데.
야, 이겼다.
안 돼, 한 것도 없는데.
이건 뭐지?
저기에 있는 휴즈럭브를 먹고 싶었는데.
오, 나 왜 바닥으로 떨어지냐?
길을 제일 많이.
여기는, 한 판 더 할까요?
아, 일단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안녕. 안녕. 빠빠. 호연님 인사해주세요.
아.